정부는 이십오일 오전 정부 서울청사에서 제일 차 의료개혁특별위원회를 개최했다. 앞서 의료개혁특위는 지난 이월 대통령 주재 민생토론회 여덟 번째 생명과 지역을 살리는 의료개혁 등을 계기로 출범을 발표한 이후 의료개혁 과제에 대한 사회적 논의 기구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간 근거 규정 마련, 위원 구성 등 출범을 준비하였다. 의료개혁특위는 민간위원장과 열 개 공급자 단체, 다섯 개 수요자 단체에서 추천한 민간위원 열다섯 명과 전문가 다섯 명이 참여하고 정부 위원으로는 여섯 개 부처 기관장이 참여하여 총 스물일곱 명으로 구성된다. 의료개혁특위는 의료개혁에 대한 각계의 의견을 수렴하는 동시에 자문과 제도권의 쟁점 조정 등을 통한 의료개혁 과제의 추진 로드맵을 마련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 특히 의료개혁특위의 논의는 먼저 의료개혁특위에서 의제가 채택되면 전문위원회로 회부하여 의제에 대한 자료 수집, 쟁점 검토, 논의 결과에 따른 전문위원회의 검토 의견서를 작성하고 전문위원회 검토가 완료된 의제는 의료개혁특별위원회에서 논의 후 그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다. 또한 보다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할 경우 전문위원회에 재회부되는 과정을 거치고 관계단체의 의견 수렴 과정도 거치게 된다. 이번 의료개혁특위 제일 차 회의에서는 의료개혁 추진, 배경 및 경과를 보고하고 의료개혁 방향 및 논의 의제 의료개혁특별위원회 구성 운영계획을 논의했다. 노연홍 위원장은 국민 생명과 건강과 밀접한 의료개혁의 완수를 위해서는 의료계를 비롯한 각계의 적극적 참여와 합의 그리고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라며 논의 과제와 과정의 공개 등 투명성과 위원회 전문성과 대표성을 기반으로 실효적인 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전했다.